여기는 음중 대기실입니다. 안녕. 지금 생방송을 약 15분 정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럿, 어럿, 띠용. 요즘 많은 팬분들께서 재환군의 만두 소가 없어졌다며 볼살이 많이 빠져서 지금 과한 다이어트가 아닌 것인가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계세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또 있기 때문에.
요즘 저랑 야식도 잘 안 드시고.
어제 먹었잖아요.
그게 뭘 야식이에요. 12시 넘어서 먹어야 야식이지. 여튼 과한 다이어트는 좀 피해달래요.
네. 네. 역시 저희 팬분들 최고. 최고.
지훈군, 뭐 드시고 계셨어요?
예? 아몬드요.
아몬드요?
예.
몇 개 먹었어요?
무슨 소리요? 이거 제 거 아니에요, 다. 이거 무슨 소리야. 이렇게 억울한 건 처음이네.
네, 제가 방금 저거 바나나 우유 먹는 거 봤는데?
왜 그렇게 쳐다봐요? 네! 갈게요!
안 불렀어.
지금 불을, 아니, 불을, 아니,
아, 누가 불렀어? 누가 불렀어?
아니.
저 지훈군 20살 있다고 너무 이거 막 웨이브 이거 막 너무 포지션 그렇게 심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실 거예요?
예.
앞으로도 이렇게 자꾸 섹시하게 하실 거냐고요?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야, 나가면 안 돼.
예?
나 이거 나가면 안 돼.
왜요?
내가 이거 미리 몰래 준비하는 거여가지고.
아, 그럼 카메라 밖에서 춤을 추시는 거지. 인터뷰하고 있는데 거기서 춤을 추시면 놓고, 아니 거기서 춤을 추셔놓고 지금 자리 이렇게 넓은데 지금,
이렇게 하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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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자리가 이렇게 넓은데 여기다 올려놓고 여기다 올려놓고
여기 반대편에서 <laughs> 지나가면 인사.
여기서 찍자. 또 이번 활동에 좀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저희가 사실 활동을 더 길게 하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나가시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편안하게 지나가. 저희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나가세요.
신경 안 쓰셔도 저희 없는 사람 취급하세요.
무시하셔도 돼요. 없는 사람처럼.
없는 사람. 여기 음악방송 되게 복도다 보니까 사실 이게 환경이 좋진 않아요.
이게 또 묘미가 있긴. 우리 이거는 제목을 이걸 하자. 오케이 워너원 인사캠. 저희 부메랑을 더 보고 싶은데 아, 못 본다, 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오셔야 하냐? 저희 원더월드 월드콘 6월 1일부터 8월 말까지 저희 콘서트를
6월 말부터 8월. 아, 그러니까 해외 투어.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안 되면 외국에라도 오라는 말씀.
네, 다 오세요. 네.
재준군, 민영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뭐 하러 왔어요?
오늘 팬 사인회 하러 왔어요.
지금 컨셉이 뭐예요?
에?
<laughs> 네? 지금 너무 귀여운데. 아이, 캉 데니엘.
어.
와우. 이 모자는 뭐예요?
아까 주셨어요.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사용될 것 같은 그 모자, 네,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재밌었고 또 워너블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았고. 아, 근데 저 지금 입술 색깔이 없는데.
네, 아주 핑크핑크해요.
괜찮네요.
무슨 소리야, 완전 아픈 사람처럼 나오고 있는데. 립 바로
급한 대로 형이 뽀뽀 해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뽀뽀요?
네.
해주세요.
어우.
아, 좋네요. <laughs>
2주 동안 워너블을 계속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아, 잘생겼네요. 아주 좋아요. 네.
아, 어깨 결려. 아.
저희가 솔직히 조금 스포를 하자면 활동하는 동안에도 조금씩 작업이 들어갔었죠.
네. 맞아요. 굉장한 작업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고.
네. 그리고 워너블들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이벤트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많이 했어요.
아, 너무 많은 힌트를 줬네요.
알겠어요.
네.
전 그러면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이크 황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팬사인회 현장으로 왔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
팬분들 사실 맨날 저희한테 오기 좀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인하면서 잘해줄 수 있는 방법 찾으면서 이렇게 팬사인
네. 네.
야, 너만 좋아하는 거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언제나 노력하는
너만 좋아한다.
네.
라이크 꽝린 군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데이브 뭐 봐요? 뭐 때문에 그렇게 신나는 거예요?
대군이 지금
네?
저희가 트와이스 선배님들의
트와이스 선배님들의 이번에 새로운 신곡 티저를 보고
네. 역시 대휘는 영원한 트와이스 선배님의 팬이군요.
원스.
원스예요.
원스요.
Once예요.
네.
Take the pain
킹 보이스.
and point it home. We still got time.
그 Once 아니고요. One in a Million Once.
Thinking but and point it home. We still got time.
와우, 굉장하네요.
이 Once예요, 이 Once.
네.
Falling.
그 다음 몰라. 다 이거까지 물어보.
Take this sinking boat and point it home. We still got time.
중간에 고음. 아, 깜짝이야.
이어서, 네.
아, 깜짝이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나 할 말 있었어요. 아, 여기 말고 저기 비치고.
뭔데요? 아니, 뭐가요?
아.
뭐가요? 우리 구름이 형 오랜만입니다. 네. 아, 여전히 피부도 좋고, 뭐 잘생기고 다 하고 있는데,
엄청난 열정.
네.
무대에 임했는데.
네, 제가 그 매번 방송국에서 직캠이 나오면 모든 멤버들 걸 다 봤는데, 아, 우리 성훈이 형이 그냥 뼈가 부서지도록 춤을 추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그 무대에 대한 자부심과 열정이 엄청난 것 같은데.
네. 무대장인 사성훈! 무대장인 사성훈! 무대 너무 잘해! 갓성훈, 갓성훈!
<laughs>
플러스 5만 정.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뭐 앨범도 앨범이지만 월드 투어 이제 한국에서 고척돔을 시작으로 시작하는데,
네, 해외에 이렇게 오래 머물고 있을 생각을 하니까 뭔가 걱정도 되면서 좀 설레는 마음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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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공연도 공연이지만 많은 나라 다니면서 우리 워너원 멤버들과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는 게 또 하나의 목표라고
네.
성훈이 형이 형다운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생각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형 출격!
<laughs>
나 머리 했단 말이야.
네, 아, <laughs> 오, 좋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팬사인회 열심히 해서 팬분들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드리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황제갈님.
예. 네, 이것으로, 제갈캠은 여기서 끝내고요.
제가 이렇게
네. <laughs> 네, 여러분들, 행복한 날 많이 보내시길 바라고요.
여기도 보여주세요.
오케이 워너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저도요. 저도 해주세요. Take this sinking boat and point it up. We still got time.